Get ready는 어떤가요, 저? 많이 바뀌었죠? 안녕하세요. 저 까무고요. 오늘은 겟레디윗미 한번 해볼게요. 화장하고 같이 옷 입고 나가보는 것까지. 일단 먼저 피부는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으로 해주고, 여기 보면은 이게 좀 지저분한데 이유가 이게 23호 쿠션인데 까무잡잡해가지고 어두운 색깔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같이 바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제 피부보다 약간 어둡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줘야 몸이랑 색깔이 맞아요. 입술 먼저 요거 릴리바이레드 이것도 엄청 더러운데 나 뭔가 약간 볼따구해? 이거 캔메이크 거. 이것도 한 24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눈썹 먼저 그릴게요. 눈썹은 이거 태그 다이소에서 산 거. 헉, 부러뜨렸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태그 거 다이소 리뷰한 거 보고 따라 산 건데 좋던데요? 또 앞머리 내릴 것이기 때문에 눈썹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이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림 라이너 머스크 애교살 한번 잡아주고, 이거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16호 노 스탠다드로 갈색 이 컬러로 슉 이렇게 눈두덩이에 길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똑같은 색깔 묻혀서 밑에도 이렇게 문질문질. 그 다음에 옆에 좀 벽돌 색깔로 눈 밑에 가운데 이렇게 넣어서 결과적으로 눈이 이런 식으로 판다가 돼요. 이 색으로 하이라이터. 붓펜 아이라이너. 이거 머지 브라우니 색깔이고 앞에부터 이렇게 안 하면 눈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거 방금 쓴 거랑 똑같은데 좀 붉은 거 있거든요? 이거로 울먹울먹 스트립. 여기 초코펄 있거든요? 초코펄을 해줄게요. 눈 앞머리에 아까 썼던 그 하이라이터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거 희한 거 묻혀가지고 눈 앞머리 이 진한 갈색깔을 손에 이렇게 묻혀서 휴지 한번 닦아주고 쉐딩 한 번 더. 저는 이런 섀도우를 안 쓰면 쉐딩이 안 보여. 이게 까만 사람들의 비애일 수도 있어. 오늘은 좀 점도 한번 찍어볼게요. 붓펜으로.
점도 찍어줬고 이거 스트럿 컬러고 이걸로 이거를 차차차차차 개많이 굴려가며 여기저기 치고 개많이 코에도 코에도 약간 요 정도 붕붕 떠있는 느낌. 아까 발랐던 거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21호를 제가 이제 입꼬리 꿀팁. 제가 원래 입꼬리가 좀 올라가 있긴 한데 더 그래 보이고 싶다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오버해서 칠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향수 뿌려줄게요. 향수는 조말론 넥타린 블로썸 앤 허니코롱. 고데기를 좀 해줄게요. 자, 앞머리를 갈가보겠습니다. 빗어주고 앞머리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가지고 뒷머리는 파마한 거거든요? 옛날에? 근데 제가 곱슬이어서 좀 오래가요. 전체적으로 잡고 이거 진짜 옛날 거, 이거 옛날에 중딩 때 산 거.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옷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옷은요, 일단 이걸 먼저 한번 입어줄게요. 베인떼라는 빈티지 샵에서 거기 사장님이 얼마 전에 더현대에서 플리마켓을 해서 이거를 사왔어요. 이런 레알 바느질임. 바지는 그냥 이거 LMC 이런 무슨 콜롬비아 바람막이 스트링을 겁나게 해서 정돈. 그냥 이렇게 많이 바뀌었죠? 여기까지입니다.